호로의 뜻이 뭔가요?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호로명사, 지난날 일. 중국 북방의 이민족을 이르던 말. 이. 외국인을 얕잡아 이르던 말. 이따금 아버지나 어머니 없이 이빨 빠진 것처럼 된 청첩장을 받아볼 때는 영 입맛이 개운치 않다. 성스런 결혼식에 돌아가신 분의 이름을 적어두면 부정이 타서 그런다나 어쩐다나. 임진왜란, 정유재란을 치르고 채 상처가 가시기도 전에 병자호란이 일어나 남한산성에서 항거하던 인조대왕이 삼전도에 내려와서 누르하치에게 무릎을 꿇고 항복함으로써 난은 끝났다. 사대부집 부녀자를 비롯해서 귀천을 가릴 것 없이 수많은 여자들이 오랑캐들에게 능욕을 당했다. 당시 엄격한 유교법도에 따라 목매 죽고 물에 빠져 죽고 뛰어내려 죽은 여인들이 부지기수여서 그녀들이 다 죽는다고 하면 나라의 근본이 무너질 판이다. 의논 끝에 성 밖에 큰 가마솥을 걸고 난리통에 더럽혀진 여인들은 누구나 거기서 목욕만 하고 나오면 그 누구도 손가락질이나 벌을 줄 수 없도록 했다 한다. 물로 세례를 준 셈이다. 뉴스 컨텐츠 에스프 시드 에이지엠엠유엠 육십이 케이더블유에이엔지비오엔디님의 추가 답변으로 하는 말은 철없이 날뛰거나 예의 없는 행동을 하는 상대를 비하할 때 주로 사용하는 비속어로 호로의 원래 뜻은 혼우에서 어문변화하여 생긴 말이거나 홀로 애비 없이 홀어머니 가 키우는 자식 버릇이 없거나 배우지 못하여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